네, 오늘은 오랜만에 새 시계를 받아서 시계를 처음 열어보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받은 모델은 그 세이코사의 파일럿 시계인 SSC609 모델이고요. 주문한 지 한 4주 만에 제가 있는 도시로 이 홍콩에서 시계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아직 안 열어봤는데 열어보도록 할게요. 쿼츠 모델이고요. 근데 일반적인 쿼츠랑은 조금 다르게 이 태양광이나 다른 일반적인 조명 같은 광원을 이용해서 동력을 얻고 사용하는 동안 배터리를 갈 필요가 없다고 제조사에서 주장하는 그런 종류의 제품입니다. 열어볼게요. 네, 제가 보석상에서 봤던 보석상에서 보고 첫눈에 반했던 그 모델 그대로 온 것 같아요. 네, 지금 물건을 저도 처음 열어보는데 엄청 떨리네요. 파일럿 시계인데 베젤은 이런 식의 특징답게 양쪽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간단한 계산 같은 거 할 수 있게 베젤이랑 다이얼 가장자리에 엄청나게 많은 숫자들이 적혀있는 그런 모델이고요. 이 유리가 사파이어 크리스탈이고 이렇게 평평합니다. 무반사 코팅이 돼 있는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반사가 다른 사파이어 크리스탈에 비해서 심한 것 같진 않아요. 케이스는 대체로 폴리시 처리를 한 것 같고요. 다이얼의 구성을 보시면은 매트한 블루 다이얼인 것 같고 3시 방향에 24시간 표시 서브 다이얼이 여기 있고, 그래서 지금이 AM인지 PM인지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9시 방향에 여기 지금 가려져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현재 시각 초를 나타내는 서브 다이얼이 여기 9시 방향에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배터리의 에너지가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나타내는 인데요. 이렇게 크로노그래프를 작동을 시키면은 이제 초를 나타내는 큰 침이 쿼츠치고는 굉장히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 6시 방향에 있는 서브 다이얼은 분을 나타내는 크로노그래프 서브 다이얼로 바뀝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서브 다이얼이 다 이쪽을 차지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4시 방향으로 날짜 표시창이 내려왔는데요. 다이얼 색깔이랑 맞춰놔가지고 못생기게 느껴지지 않는 날짜 표시창입니다. 다이얼에 적당한 깊이감이 있고, 그리고 인덱스가 굉장히 예쁘게 붙어 있습니다. 세이코사니까 야광은 좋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 크로노그래프를 잠깐 정지해 볼게요. 정지를 한 다음에 이제 리셋을 하면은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로 맞춰져 있네요. 푸셔는 뭐 굉장히 부드럽게 적당한 탄성으로 잘 눌립니다. 그리고 뒷면 케이스백에는 별로 특이할 만한 점이 없는 것 같은데, 재밌는 거는 세이코사가 항상 시계줄을 쓸 수도 없는 거지 같은 거를 항상 붙여서 주잖아요. 이 시계줄은 좋은 등급의 가죽줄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세이코사 시계답지 않게 부드럽고 보기에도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손목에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계의 그 미모나 이런 게 인터넷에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데서 잘 살아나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사진빨을 진짜 안 받는 친구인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에서 보시는 것보다 훨씬 예쁩니다. 45mm 정도 되는 굉장히 요즘 시계치고도 큰 케이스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시계인데, 세이코 시계 회사의 특징답게 러그가 그렇게 길거나 그렇지 않아서, 사실 이 시계는 러그 길이가 짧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러그가 이렇게 방향이 그 안쪽으로 꺾여 있는 형태의 러그라서 시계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긴 시계고요. 본격적인 리뷰는 제가 한 몇 주 착용해 본 다음에 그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콩에서 먼 길 오느라 수고한 우리 세이코에게 박수를 보내주면서 <laughs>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나 피드백 같은 거는 언제나 환영하고요. 이 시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이 있으시다면은 그 댓글창에 남겨주시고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